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 할머니랍니다. 오늘 책 제목은 통버선 신고 갓끈 조이고 교원에서 나왔습니다. 얘들아, 내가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줄까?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한 농사꾼이 살았어. 이 농사꾼에게는 만복이라는 아들이 있었지. 그런데 아버지는 부지런한데 이 아들은 소문난 게으름뱅이였다지 뭐냐. 어느 날 농사꾼은 늦잠을 자는 아들을 깨웠지. 만복아, 어서 일어나거라. 해가 벌써 머리 꼭대기까지 왔다. 오늘은 저 건너 배추밭을 가는 날이다. 어서 서둘러. 그런데 이 게으름뱅이 아들 녀석 좀 봐. 글쎄, 입을 오리처럼 쑥 내밀고는 툴툴거리는 거야. 아버지, 저는 일하기 싫어요. 건너마을 금동이는 글만 읽던데 저는 땡볕에서 일만 하고 저도 이제 글 공부나 할래요. 예끼! 이 녀석아, 너 녀석이 공부는 무슨 공부? 괜한 핑계 대지 말고 어서 가자. 농사꾼은 아들의 길을 잡아 끌었지. 마치 팔려가는 송아지처럼 아버지한테 끌려나온 만복이는 밭두렁에 주저앉아 딴전만 피웠어요. 심심한데 호덕이나 만들어 볼까? 만복이는 버들가지를 꺾어 호덕이를 만들어서는 삘리리 삘리리 피리를 불기 시작했지. 그뿐이 아니었어. 헤헤, 저기 점내가 있네. 놀려줘야지. 만복이는 논두렁에서 친구들과 냉이를 캐고 있는 점내에게 살금살금 다, 다가갔지. 그러고는 냅다 새총을 쏘았어요. 이앗! 만복이 너 가만 안 둘 테야?
놀란 점내가 울상이 되었지요. 다른 아이들도 새총을 맞을까봐 발을 동동 굴렀어. 만복이가 나무 뒤에 숨어 있었거든요. 만복아, 장난 그만하고 쟁기질 좀 하렴. 에이, 일하기 싫은데. 만복이는 굼벵이처럼 느릿느릿 밭으로 갔죠. 그런데 한눈 팔면서 대충대충 쟁기질을 하니 밭고랑이 이리 삐뚤 저리 삐뚤 난리가 났어요. 아이고 이 녀석아, 눈을 감고 가라도 이것보다 낫겠다. 아버지는 아들의 머리를 쥐어박았죠. 다음 날도 만복이는 아버지를 졸라댔어요. 아버지, 저도 글 공부할래요. 일하기 싫단 말이에요. 이거야 웬 시끄러워서 살 수가 있나. 그렇게도 글 공부가 소원이냐? 좋다. 오늘부터 방에서 글을 읽- 읽어라. 하지만 옷차림을 단정히 하고 하루 종일 글만 읽어야지 딴전 피우면 안 된다. 와, 좋아라. 나도 금동이처럼 농사일을 안 해도 되다니. 만복이는 신이 나서 방바닥이 꺼지도록 팔짝팔짝 뛰었어요. 그리고 책상에 턱 앉아서 글 공부를 시작했지. 물론 아버지가 일러준 대로 통버선을 신고 머리에는 갓을 썼어요. 그런 다음 목소리를 가다듬고 글을 읽었지. 하늘 천 따지. 그런데 처음에는 힘든 농사일 대신 글 공부만 하는 게 좋아서 신바람 났는데 한참을 그러고 있으니까 슬슬 몸이 건질거리는 거야. 아이고 발이야. 아이고 머리야. 꼭 끼는 통버선 때문에 발은 욱신욱신 아팠고 갓 때문에 머리는 어질어질했어. 꿇어앉은 다리도 점점 저려왔지. 게다가 글을 읽는 게 지겨워서 자꾸 하품만 나오지 뭐야.
아이 참, 공부도 쉬운 일이 아닌걸. 그래도 떼약볕에서 일하는 것보다 백 배 낫지. 만복이는 몸이 저리고 비, 비틀려도 꾹 참고 글 공부를 했어요. 하지만 지겨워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지. 에이구 에이구 나 죽겠다. 만복이는 책상을 밀치고 다리를 쭉 뻗었어요. 울타리 너머로 친구들이 노는 게 보이니까 엉덩이가 들썩거려서 참기가 힘들었지요. 들에서 일을 하면 내 마음대로 걷고 뛰고 정말 신바람 날 텐데. 밭을 다 갈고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낮잠이라도 한잠 자면 얼마나 좋을까. 만복이는 생각할수록 아버지를 도와 농사짓던 때가 더 즐거웠었던 것 같았지요. 그때 동네 아주머니들이 새참을 이고 가는 모습이 보였어. 그 집은 오늘 새참이 뭐유? 구수한 멸치 국물에 국수를 준비했지. 우리는 보리밥에 나물 넣고 참기름 듬뿍 쳤지. 만복이는 침을 꼴깍꼴깍 삼켰어요. 그래, 난 글 공부보다 농사 짓는 게 더 좋아. 만복이는 통버선이고 가시고 다 벗어던지고는 방문을 박차고 나왔지 뭐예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라. 만복이는 까불까불 들판으로 달려갔어요. 음, 향긋하기도 해라. 코를 벌렁벌렁거리며 풀냄새, 흙냄새를 잔뜩 들이마셨다가 후 하고 내뱉었지. 우와, 이제 살 것 같아. 아버지, 아버지. 아니 이놈아, 어디서 호랑이라도 나타났느냐? 글 공부하다 말고 왜 이렇게 뛰쳐나온 게야? 껑충껑충 뛰어오는 만복이를 보고 아버지가 깜짝 놀라 물었지요.
아버지, 다시는 글 공부한다는 소리 안 할 테니 들에서 일 좀 하게 해주세요. 네? 안 된다. 안 돼. 농사일이 실증나면 또 글 공부한다고 조를 텐데 아예 간두거라. 아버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아버지, 다시는 게으름 피우지 않을게요. 정말 열심히 일할게요. 네? 만복이는 이제 글 공부하라는 소리가 호랑이보다도 더 무서웠지. 그래서 아버지가 다시 글 공부를 하라고 할까봐 겁나서 냉큼 쟁기질을 시작했어요. 이랴, 이랴. 물론 그 뒤로는 게으름 부리지 않고 부지런히 농사일을 했지요. 그런데 말이야, 그 후 어쩌다 소가 말을 안 들으면 만복이가 뭐라고 했는 줄 아니? 이랴, 이랴, 이놈의 소야. 너도 통버선 신고 갓끈 조이고 방에 틀어박혀 글 공부나 할래? 말 안 들으면 너도 그렇게 될 줄 알아. 이렇게 탕탕 으름장을 놓았대. 어떠냐? 정말 재미있지? 구독, 좋아요 주세요. 안녕.